장의 셰프스토리 그 두번째 이야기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장윤정입니다. 안녕하세요 윤정진입니다. 아, 저희 예. 이름이 두 글자가 겹치는 거 아시죠? 네. 예. 장윤정정진. <laughs> 장윤정진. 예. 예. 괜찮은데요? 지금 예. 느낌 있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두번째 시간이에요. 네. 예, 오늘 두번째 시간이에요. 업그레이드 됐어요. 예. 지난 번 시간에는 저희가 웬 칼만 보여요. 그러니까, 예. 약간... 오늘 드디어. 예. 뭔가가 있습니다. 뭔가가 네. 있죠. 오늘은 예. 뭘 해주실 건가요? 보통 가정에서 가장 흔히 쓰는 채소들이에요. 그렇죠. 어, 특히나 뭐 이렇게 당근 같은 경우는 베타카로틴 같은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음흠. 눈은 눈에 참 좋고 야맹증 예방에도 그렇죠. 참 좋아요. 비타민 네. A가 예수님. <laughs> 네. 그리고 알리신 <laughs> 같은 마늘 같은 경우인뭐 알리신 같은 것도 굉장히 많기 예. 때문에 뭐 면역 효과나 이런 것도 음. 참 좋고. 근데 모든 채소 같은 경우에 골고루 먹었을 때 그게 바로 보약이지요. 그렇죠. 네. 네, 채소처럼 좋은 게 없다 그러잖아요. 그렇죠. 근데 이런 것들도 각자의 네. 자기네를 다뤄줘야 하는 방법이 분명히 다를 거예요. 당연히 아니죠? 있지요, 있지요. 네. 그래서 제가 있는 거죠. 네. 그래서 예. 네. 예. <웃음> 자, <웃음> 우선 예, 예. 보통 보시면 대파 같은 경우 <laughs> 보시면 대파 보통 그냥 껍질 벗겨놓고 다 그냥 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. 저 뿌리부터 일단 버리잖아요. 아, 근데 이 뿌리가요 육수낼 때 쓰면 정말로 시원한 맛을 내요. 국물 육수 낼때말씀하는 거예요? 예, 예, 예. 하얀 육수 낼 때. 네. 예, 예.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다듬었다가 냉동고에 두셨다가 그때그때 쓰셔도 돼요. 뿌리를 잘라서 놨다가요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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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다음에 이제 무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는 저희 집에서 보면 보통 그냥 그냥 쓰시거든요. 네, 네. 근데 사실 무 같은 경우는 보면 이 파란 부분이 네. 요 파란 부분이 국물 낼때 쓰는 게 파란 부분이고요. 왜냐면 좀더 맵잖아. 그렇구나. 그렇죠. 어머. 어머 이거 정말 그리고 몰랐어요. 그래요흰 부분은 생채 할 때, 생채 날고 먹을 때 조림 할 때도 이 부분인가요? 그렇죠. 아, 되게 하나를 아, 말씀. 국물 안에 뭐? 들어가는 애들은 파란 부분, 예. 어, 우리가 그때 그 자리에서 이렇게 버무려 먹는, 먹는 예. 부분은 하얀, 하얀 부분. 부 예. 오, 우리 교육 방송 같아요, 쇼 <laughs> 와, 아, 저 진짜 몰랐어요. 예, 다음 문제 아하. 양상추 가장 요즘은 아이들도 많이 먹고 하는데 요 같은 경우 보시면. 가루는 법을 잘 모르시더라고. 그냥 이렇게 잘라서 뜯어 먹는 거 아니에요? 그게 아니라요. 제 손을 잘 보세요. 이렇게 찍어서 네. 이렇게 하면 이 안에만 다 이렇게 나와요. 오예 예. 아셨죠? 예. 예. 아그그 그 후에 이제 이렇게 찢어서 그, 뜯어서 그 먹는 거야? 그 후에 건가요? 이제 예를 들면 그 안에는 속이 딱 이렇게 돼아 있죠. 치면 예, 얘는 때려야 돼요. 그런구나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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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끔 또 이렇게 총력이 <laughs> 필요할 때가 오히려 예. 주방에서 저희가 해 먹었을 일이 참 없었는데 <laughs> 우리 어마한테 화나셨을. 여기다가 또 예. 그렇죠. 몇 통씩 부시게 됐네요. 예. 네. 다음은 배추인데요. 배추를 딱 앉았을 때좀 듬직하고 이 예, 단단해야 돼요. 아, 그냥 속이 꽉찬 거예요? 예, 예, 보통 보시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그냥 보기에도 얘가 예. 죽었어요. <laughs> 힘이 네. 없죠. 네. 네. 그 요름 배추는 예. 요름 배추는 하품 배추고요. 네. 자, 그래서 배추도 따르는 자르실 때는 보통 어떻게 자르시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자르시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서 해 끝에만 딱 내고 네. 손으로 들어서 이렇게 야 실하다. 사과 쪼개듯이 그렇죠. 와, 기운 없는 예. 사람은 배추도 못 쪼개겠네요. 그, 그럼 칼로 쪼개셔야죠. 뭐. 근데, 좋은 방법이었어요. <웃음> 근데 <웃음> 이게 전면적으로 칼이 닿게 되면요. 네. 이 자체가 그 살아있지 못해요. 아. 이처리게 되면. 예. 그래서 어른들도 쪼개서 쪼개는 거죠. 그렇죠. 예. 다 네. 배추 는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고요. 네. 자, 다음은 감자인데요. 감자는 보통 보시면 그요거는 제주도 돼지 감자예요. 근데 감자 종류 가 굉장히 많거든요. 돼지 감자 뭔가요? 돼지마라고 해요. 그 종자 이름이에요. 아, 네. 네. 요 같은 경우 튀김 요리 할때참 좋아요. 오호. 그리고 이렇게 싹이 난 파란 싹이 났을 때는 무조건 거 주인은 다 도려내고 써줘야 된다는 거는 그렇죠. 그건 다 알고 계시죠. 독소가 있잖아요. 독소가 있죠. 오, 네. 예. 예. <laughs> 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바지락인데요. 바지락이네요. 시장에서 바지락을 사 오시면 네. 그냥 쓰시는 경우가 생기면은 그이 조개 안에 바지락 안에 그 서고서고 음, 씹히잖아요. 네. 예. 저는 지금 이걸 어떻게 했냐면 집에 오셔서 천일염에 소금을 물에 타요. 네네. 그다음에 얘를 담그놓으면 이렇게 허허 막처럼 해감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. 토해내는구나. 그렇죠. 어 바단 줄 알고 어... 숨쉬는 거예요. 네. 얘들이. 그리고 아, 그 그리고... 맞아요? 예 맞아요. 찍었는데. 아, 예 예. 저도 잘 몰라요. 근데, 근데 그 맞는 얘기고요. 요거를 요 상태에서 이렇게 눕는게 아니라 얘를 어두운 데 놔야 얘가 재활동을 해요. 어두운 그래요? 데서 예, 야행성이기 때문에. 그럼 뭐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되겠네요. 예예 예, 예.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그거뭐 반나절 반나절 정도면 해각보다 빠져요. 예, 예. 다음은 이제 요 표고버섯인데요. 네. 이 표고는 어떤 게 상품이냐면요. 보시면 이렇게 사, 마크가 선명하게 나 있는 거죠. 예? 위에 거북이 예, 등껍질처럼. 그렇죠. 예. 예. 네. 이럴수록 상품이에요. 아 그래요. 네. 예, 예. 이 버섯은 물에 예. 닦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요? 얘는 거의 수분으로 먹고 사잖아요. 네네. 그래서 이거지나 이런 걸 이렇게 닦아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 그러기만 표고를... 해도 충분히 예, 예. 그럼요. 예예그 정도로 예표저 버섯은 다 깨끗한 거니까. 아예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는 거고요. 요요 요 밑부분은 보통 보시면 그 버리시잖아요. 그렇죠. 버리지 마시고 육수 낼 때. 얘도 육수 낼땐가요 그렇죠. 육수 낼때 쓰던가? 아니면 요거를 저 이렇게 그냥 맹물에 넣고 차 끓여서 셔도 셔 돼요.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거 예, 예. 된장찌개 끓일 때도 같이 넣으시더라고요. 약간 이게 좀 질겨요. 아 예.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렇게 더라고요 쓰셔도... 예. <laughs> 예. 자, 양배추 같은 경우도 요것도 이제 써시는 것도 얘도 때리면 나오나요? 얘는 잘라야 돼요. <laughs> 고집 있는 아이네요. 아, 그럼요. 음. 그래서 양배추잖아요. <laughs> 여러분 그냥 웃으시면 돼요. 웃으시 <laughs> 유머니까. 예. 자, 양배추도 이제 써시는 보면 되게 이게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심을 먼저 이렇게 아 잘라 주고 예? 아하. 자. 그리고 다음이 뭐냐면 이걸 한 번에 다 쓸려면 힘들잖아. 그렇죠? 예. 그랬을 때는 어우, 냄새가 좋죠? 너무 싱그러워요. 네. 자 이렇게 해서 손 한번 죽인 다음에 이렇게 쓸면 보는 거죠. 그러면 얇게 쓸수 있죠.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양배추를 쓰는 건 이렇게 아, 쓰러면 되는구나 그러면 그걸 괜히 그저 모양이 흐트러지면 안 되는 줄 알고 그렇죠. 손을 이러면서했거든요 너무 부피가 크니까 그렇죠. 조금씩 예. 떼어서 눌러서 그 머리를 참 쓰는 게 수족이 편하다는 어른들의 그 말씀이 예예 오늘 지금 그, 예, 예. 중요한 예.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 요정말요 예, 예, 예. 아니 정말 쉬운 건데도 그렇죠. 예. 잘 몰랐던 게 많아요 사실은 예. 네 다음은 이제 양파인데요 하나는 깐 양파를 놓고 하나는 이제 껍질 차이가 컸어요 네. 예 보통 이 이 겉피 같은 거는 버려 버리시고요. 구간에 그렇죠. 있는 노란 거 같은 경우는 버리지 마시고 왜검그좀 색깔 있는 육수 낼때 음. 예를 들면 우동 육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네네네네. 그런 것들 약간 색깔이 있잖아요. 그럴 땐 저런 양파 껍질을 넣는 거예요. 오 이구야. 예. 예. <laughs> 진짜 진짜 머리게 <모르일> 없네요. 예예 <laughs> 예, 예. 아 육수도 이렇게 종류가 나뉘는군요. 어 그럼요. 이렇게 맑은 육수, 약간 색깔, 색깔 있는 육수, 육수 뭐 이런 식으로. 네. 육수도 뭐 생선 육수, 고기 육수 다 많으니까요. 그래서 그렇죠. 저희 도 그런 것까지 차차 배워갈 예정입니다. 그렇죠. 네. 예. 그리고 마늘도 보통 이렇게 하시면 이제 썰기가 이걸 다진 거나 이렇게 힘들잖아요. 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. 이거를 칼을 넣고 이렇게 꾹 눌러요. 그렇게요. 아니 부엌에서 힘쓸 일이 참 많네요. 그래서 어머니들이 팔이 두꺼워요. 네. 그런 그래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아, 이렇게 다지는... 예, 예, 다지면 아, 되는 거죠 아, 마늘도. 네. 어 아, 쉽네요. 예, 예. 이렇게 뒤에 세워서 했었는데. 그렇죠. 요즘에 손도 같이 찍고. 찍고 <laughs> 이렇게 해서 마늘 그래서 사용하고요. 네. 다음은 이제 애호박인데요. 애호박. 보통 애호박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냐면 이게 단단해야 돼요. 만졌을 때. 예. 네, 네. 단단해야 되고. 네. 자 이제 보시면. 오, 주전한다네요. 단단하죠. 네. 그리고 요 꼬다리를 보시는 거야. 네. 요거는, 어머, 이거는 좀막나오죠 촉촉해요, 촉촉하죠? 촉촉해요. 얘는 오래된 애예요. 그쵸아 이런 거를 예. 하나의 그 마트에 가서. <놀람>